잠실하면 키 큰 아파트 숲을 떠올릴 텐데요. 오랜 역사의 전통시장이 있고 저녁 시간이면 옆집 메뉴도 짐작할 만큼 이웃 간 살가운 동네가 있습니다. 우리마을 이야기, 오늘은 잠실본동을 찾아갈 텐데요. 요즘 잠실본동 이곳저곳이 태극기 물결로 넘실댄다는데 어떤 이유인지 함께 둘러보실까요? 해외에 나가면 모두 애국자가 된다고 하죠. 하지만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랄 것 없이 태극기만 봐도 가슴이 뜨거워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송파구는 칠 플러스 전략사업으로 나라사랑 태극기 사랑을 구민과 함께 실천하고 있는데요. 잠실본동에서도 동 주요 건물에 국기꽂이를 설치해 태극기가 물결치는 잠실본동 태극기 거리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국경일에도 태극기 걸린 집 보기가 드문 요즘 국기도 없고 국기꽂이가 어디에 있는지도 모르는 주민들이 많다고 하는데요. 지난 칠월 잠실본동에서는 이백십이 번지 일대를 시범골목으로 지정해 오십 개의 국기꽂이를 설치했는데요. 좁은 골목이 화사해 보이지 않나요?
제가 잠실 본동에서 오랫동안 인테리어 일을 하면서 무언가 우리 동에 위해서 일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있었는데 마침 우리 동 주민센터에서 태극기 거리를 조성한다고 하여 제가 가지고 있는 기술로 국기꽂이를 설치해 주면 되겠다라고 생각하였습니다.
잠실본동 태극기 거리가 더 의미 있는 건 주민들 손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완성했다는 데 있습니다. 자생단체와 직능단체 회원 중 벽들이를 소지한 주민들이 전문기술 자원봉사자로 나섰고요. 직능단체 부녀 회원들도 손을 걷어붙이고 전문가 보조봉사자로 함께하니 그 많은 국기꽂이 설치도 사흘이면 뚝딱이었는데요.
지난 팔월 칠일 광복절 기념 문화재 탐방 및 국기 달기 캠페인 행사 시 애국가 제창이 있었는데 칠십여 명의 학생 대부분이 애국가를 부르지 못하여 나라 사랑에 대한 교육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각 골목에 태극기 거리를 조성하고 국기를 직접 게양토록 하여 나라 사랑하는 마음을 고양토록 함으로 나라와 국기에 대한 긍정적, 긍정적인 의식 변화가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오늘은 주민들이 새로 설치한 국기꽂이에 태극기를 멋지게 꽂는 날입니다. 국경일이 많은 시월이라 골목마다 휘날리는 태극기는 더욱 빛을 발할 것 같은데요. 오늘 행사에 유난히 학생들이 많이 보이는 건 잠실본동에서 국기게양 학생봉사단을 구성했기 때문입니다.
어, 오늘 태극기를 달았는데 되게 뭔가 태극기를 다 함께 다니까 뿌듯한 마음도 있었고 좀 되게 재밌고 즐거웠던 것 같아요.
태극기를 처음 달아보니까 기분이 좋았고 그리고 우리나라 태극기가 멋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처음에 태극기 달았을 때 재밌었고 그리고 애들이랑 같이 하고 하니까 더 재밌고 처음에 키 안 달 줄 알았는데 다행히 키 달았고 재밌게 달아서 기분 좋았어요.
지난 여름방학에도 잠실본동에서는 나라사랑 청소년 문화재 탐방 프로그램을 진행했었는데요. 광복절을 기념해 태극기를 들고 송파 일대의 문화유적지를 함께 걸으며 나라와 역사에 대해 다시 한번 돌아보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봉사를 찾는 청소년에게 보다 의미 있는 봉사 기회를 제공한 이번 잠실본동 태극기 거리 조성 사업은 마을 공동체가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을 매우 긍정적으로 보여주는 좋은 사례입니다.
아주 이쁘고 사람 사는 냄새가 나는 정겨운 골목길입니다. 이렇게 멋진 골목길마다 태극기를 걸어놓고 보니 아름다운 태극기가 펄럭이는 것이 더욱 우리 마을을 빛나게 하고 살기 좋은 마을임을 느끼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이처럼 나라 사랑하는 마음도 으뜸인 잠실본동. 우리가 모르는 또 다른 자랑도 많을 것 같은데요.
우리 동에는 이천십삼 년 삼월부터 시행 중에 있는 세대 전수 무료 청소년 공부방이 있습니다. 매주 일요일 사십여 명의 스승 학생과 제자 학생이 모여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초등학생, 중학생들을 고등학생 선생님이 후배들의 고충 상담 등을 들어주면서 학생의 입장에서 서로 배우고 가르치는 안내자로서 역할을 하고 있는 것 또한 잠실본동의 자랑거리 중 하나입니다.
우리마을이야기. 오늘은 나라 사랑의 마음으로 뜨겁게 뭉친 잠실본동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번영하는 송파의 중심에는 가족 같은 이웃들과 오순도순 살아가는 잠실본동이 있다는 것. 휘날리는 태극기 가득한 잠실본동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